안녕하세요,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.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언더테일입니다. 와, 센즈 아시는구나. 사실 저는 몰랐기 때문에 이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더테일. 내 이름은 플라워, 노란꽃 플라위네. 와, 씨발 속을 뻔했어. 플라위. 오케이, 그래, 플라위. 이 자식 TMT인가 본데. 아! 뭐 이런 새끼가 다 있어? Oh shit. 어? <coughs> 뭐야, 뭐지? 염소인가? 토리엘, 폐허를 관리하는 자. 오. 플라위 저 자식 복수한다. 내가 나가는 뭐. 저 사람 이거 씨바 사육해갖고 막 잡아먹는 거 아니야 얘? 좀 무서운데? 갑자기 사라진 것도 수상해. 그래? 아스고어가? 막으면 어쩔 건데? 오, 뒤져! 아, 어? 갑자기 딜이 이렇게 세졌다고? 이 문으로 나가면 최대한 멀리 걸어나가라.
뭐? 이 새끼 이거 플라위 이 새끼 죽이고 싶은데? 설마 이 친구가 그 유명한 샌즈? 얘가 보스라고? 존나 익살스럽기 그지없는데? 이 동생 존나 개구장이 같은데? 두둥탁 씨. <laughs> 알맞게 생긴 등불은 뭐야? <laughs> 얘네 뭐하냐? <laughs> 존나 씨. <laughs> 뭐야? <laughs> 필살기 뺏겼누. 와, 됐다. 어? 어? 언다인! 뭐야? 나름 지들끼리는 착하나봐. 어! 어? 어? 그냥 갔어. 뭐냐? 어? 어? 이 새끼 막 갔는데? 아, 존나. <laughs> 이래서 계속 모자 쓰고 있었구나, 너.
조림이 되어라. 정말 맛은 없겠지만. 나 내가 악당이 된 기분인데? 살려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너무 무자비하게 죽이는 건 또. 야, 왜 주인공 같은 대사 치냐? 주인공 난데? 넌 늦었다. 잘 가라. 응, 잘 가. 어? 아, 조림이 되고 있었군요. 아까 상태 보고 건조가 되는 줄 알았는데 조림이 되고 있었어. 이거 씨발 유저 죄책감 유발하는 거지 일부러. 죽이자마자 같이 놀자고 전화 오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이거? 미안하게. 어? <laughs> 두드러기 실화냐? 가겠냐? 이렇게 변할 수가 있나? 와우.